제곱근의 표현, 양수 A의 제곱근 중. 그러면 여기다가 나무를 한번 그려보자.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뿌리가 있겠죠. 뿌리가 이렇게 있을 거야. 그래서 양수 A의 제곱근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를 우리가 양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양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다른 하나를 음의 제곱근이라고 한다는 거야. 음의 제곱근이다. 우리가 이렇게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양수인 것을 양의 제곱근, 음수인 것을 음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기호 요렇게 생긴 기호를 사용해서 요렇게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A의 양의 제곱근은 요 A에다가 요런 기호를 씌워주면 되고, 음의 제곱근은 똑같이 씌워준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이게 음의 제곱근이다라는 표시가 된다. 아, 이렇게 쓰기로 우리가 약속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요 기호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근호다, 근호라고 하고, 자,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읽냐면 요것이 제곱근 A, 제곱근 A 이렇게 읽든가 아니면 루트 A라고 읽는다라는 거야. 제곱근 A 또는 루트 A라고 읽어준다. 아, 그러니까 이게 근호인데 읽을 때는 어떻게 읽는다? 루트 A라고 쓴다는 거야. 그러면 왜 루트가 이런 모양이 됐냐면 요 근이라는 게 뿌리를 말하는 거죠. 뿌리를 영어로 쓰면 ROOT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 R자 있죠? R자. 요거를 R자를 이렇게 루트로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근호를 우리가 요렇게 표현을 하게 되고, 이걸 우리가 루트다, 루트, 루트, 루트 뿌리, 루트다라고, 루트라고 읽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읽는다? 루트 A라고 읽을 거야. 이것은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읽을 거다라는 거죠. 이 R자, 루트의 R자에서 변형이 돼서 이렇게 읽는 거야. 그래서 이 제곱근은 항상 양의 제곱근은 두 개가 있어서 이거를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이렇게 되겠죠. 루트 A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되는데, 이걸 한꺼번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한꺼번에 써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읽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한꺼번에 써줘도 괜찮아. 이 두 개를 한꺼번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써줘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루트 A와 마이너스 루트 A를 한꺼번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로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읽습니다.
2의 양의 제곱근 보자. 2가 있어. 2. 자, 2라는 수가 있는데 그러면 제곱근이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오, 그러면 무엇을 제곱하면 2가 되겠냐는 건데 고민할 필요 없이 2의 제곱근에서 양수는 그냥 루트 한 다음에 요 2를 써주면 되고 음의 제곱근은 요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야. 요 2자에다가 루트만 씌워주면 우리가 요것을 2의 양의 제곱근, 2의 음의 제곱근이다 라는 것을 알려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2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2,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2가 된다. 즉 2의 제곱근은 이걸 한꺼번에 어떻게 쓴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다. 아, 이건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을 한꺼번에 써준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근호 안의 수가 어떤 수의 제곱이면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위에서는 2를 해봤었죠. 2, 2. 자, 그래서 2의 제곱근은 뭐가 있어서 루트 2와 마이너스 루트 2가 있었죠. 근데 만약에 4라는 수를 한번 해보자고. 4, 4 이렇게 됐는데 4, 4의 제곱근은 루트 4와 마이너스 루트 4 이렇게 쓸 수 있는데 4라고 하는 것은 보니까 루트 2의 제곱이거든. 2의 제곱. 그래서 2의 제곱은 우리가 그냥 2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4도 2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2의 제곱이면 요거 이 제곱이면 이 루트를 안 쓰고 그냥 마이너스 2다라고 쓴다라는 거야. 2의 제곱이면 2의 루트가 없이 그냥 2라고 쓸 수가 있고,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에서도 제곱이 있을 때 루트 안의 수가 루트 안에 제곱이 된다면은 얘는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마이너스 2다라고 써줘도 된다는 거지. 그렇죠. 2를 제곱하면 4가 되고 마이너스 2를 제곱하면 4가 되지요. 그래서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근호 안의 수가 어떤 수의 제곱이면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다. 즉 4의 제곱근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우리가 4 이렇게 쓰면 되거든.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라고 쓰는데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4는 2의 제곱이니까 요 근호 안의 수가 제곱이 되면 요 제곱 밑에 있는 거 있죠? 요 2가 밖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야. 제곱이 되면 얘가 앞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른쪽에 보니까 또 박스에 이런 게 있지요. A의 양의 제곱근 보면 A라는 게 있는데 A의 제곱근은 두 개가 있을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양의 제곱근을 루트 A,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써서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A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A, A의 음의 제곱근은 여기다가 루트를 씌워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되는 거야. A의 양의 제곱근은 여기다 루트만 붙여주면 되고, 음의 제곱근은 여기다가 루트를 붙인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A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A, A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A다. 이것은 뭐라고 읽어주죠? 우리가 제곱근 A 또는 루트 A다라고 읽어준다는 거야. 그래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여기서 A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A라고 쓰고 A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A라고 쓰고, 그 다음에 그냥 제곱근 A다. 이렇게 세 가지 요거와 요거와 요거 제곱근 A다. 그러면 이것은 뭐라고 쓰는 거냐면 그냥 루트 A가 되는 거야. 그랬죠? 이거 읽는 법이야. 이거는 뭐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읽는 법이다. 읽는 법이다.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냥 제곱근 A는, 제곱근이라는 것은 영어로 뭐야? 루트잖아. 루트. 그래서 이것은 그냥 루트 A인 거야. 뭐 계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것은. 알았죠? 제곱근 A 또는 루트 A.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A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A, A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A. 제곱근 A, 제곱근 A는 우리가 루트 A라고 읽어주죠. 그래서 루트 A 이렇게 한다. 요 세 가지를 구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개념 적용하기. 다음 표를 완성하시오. A가 4다. 그러면 4는 4의 제곱근은 두 개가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2. 36은 6의 제곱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0은 0 하나 있죠. 7의 제곱은 7, 7에 49야. 그래서 49의 제곱근은 7, 7에 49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7 이렇게 써주고, 마이너스 5의 제곱은 마이너스 5의 제곱을 해주면 얘는 25거든. 그래서 25의 제곱근이란 뜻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5 이렇게 써주면 돼. 그러면 A의 양의 제곱근, 그럼 제곱근이 두 개가 있는데 이 중에 양수는 플러스 2가 되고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마이너스 2. 그럼 제곱근 A다라는 것은 뭐야? 제곱근 A. 제곱근 A는 루트 A야. 루트 A. 따라서 A가 4니까 얘는 루트 4가 되는 건데 4는 2의 제곱이 되거든. 그래서 제곱이 있으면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 그냥 얘는 2다 이렇게 나타내 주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6에서도 이 중에서 양의 제곱근은 6이 되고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6이 되는 것이고, 제곱근 A 하면 루트 36인데 36이라는 것은 6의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그냥 6이라고 써줘도 된다. 루트 안의 값이 제곱이면 그냥 여기 루트 없애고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0, 0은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은 없죠. 그래서 루트 0, 루트 0이 되는 거니까 이것은 루트 0의 제곱이야. 그치? 그래서 이건 그냥 0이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7에서 양의 제곱근은 7이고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7이 되는 것이고, 루트 a 하면 루트 49가 되는 것이고, 얘는 루트 7의 제곱이니까 제곱이면 루트 없이, 근호 없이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거야. 마이너스 5의 제곱에서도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고 루트 25가 되는 건데 25는 5의 제곱이니까 제곱은 밖으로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3-1번 다음 수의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그러면 이 수의 제곱근은 밑에 두 개가 있다고 그랬죠? 두 개가. 그래서 뭐 있어? 하나는 루트를 써서 나타내면 돼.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그래서 이걸 한꺼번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다. 이렇게 나타내주면 돼. 근호를 사용해서, 그죠? 제곱근. 이 5의 제곱근. 11의 제곱근. 요 밑에 있는 두 개 어떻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3분의 1도 마찬가지. 자, 두 개가 있겠죠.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돼. 루트 3분의 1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0.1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1 이렇게. 그래서 어떤 수의 제곱근은 제곱근 뿌리 부분에 해당하는 거죠. 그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만 붙여주면 됩니다. 3-2번 다음 수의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시오. 3의 제곱근. 자, 3의 제곱근 두 개가 있을 거잖아. 그지? 그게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13의 제곱근 두 개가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 5분의 3의 제곱근 두 개가 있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분의 3. 0.6의 제곱근 두 개가 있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6. 이렇게 쓴다라는 거야. 4-1번 다음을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근호라는 것은 뭐야? 루트를 말하는 거야. 루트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10의 제곱근, 10의 제곱근. 자, 보면 10이라는 게 있어. 그러면 10의 제곱근은 두 개가 있더라 이거죠. 그래서 이쪽은 루트 10이 있고 이거는 마이너스 루트 10이 있고, 이렇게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그래서 10의 제곱근인데 양의 제곱근 뭐야? 루트 10이 되는 거죠. 얘는 루트 10 이렇게. 10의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루트 10이 되는 거야. 10의 제곱근, 10의 제곱근은 뭐야? 이 두 개죠. 두 개. 그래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야. 10의 양의 제곱근은 10의 양의 제곱근, 10의 음의 제곱근, 이건 10의 제곱근. 그죠? 10의 제곱근.
근데 요거는 4번은 제곱근 10이지. 제곱근 10. 이건 뭐뭐의 제곱근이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제곱근은 우리말로 제곱근은 영어로 뭐라고 그래? 루트라고 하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그냥 루트 10인 거야. 아, 얘는 그냥 루트 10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4-2번 다음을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시오. 1.3이네. 그러면 1.3이 이렇게 있어. 1.3, 1.3의 제곱근은 두 개가 있겠죠. 이렇게 하나는 플러스 루트 1.3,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1.3 이렇게 되겠죠. 1.3의 양의 제곱근은 뭐야? 요거지. 그래서 루트 1.3 이렇게 써주고 1.3의 음의 제곱근은 요거죠. 마이너스 루트 1.3 이렇게 나타내주면 돼. 그래서 제곱근 1.3, 제곱근 1.3이니까 이건 뭐뭐의라는 말이 없죠. 그치? 다 의자가 있는데 얘만 의자가 없어. 그러면 이건 그냥 읽는 방법이라고. 제곱근이라는 것은 우리 말로 제곱근이라는 것은 루트를 말하는 거니까 루트 그냥 루트 1.3을 말하는 거야. 1.3의 제곱근, 1.3의 제곱근은 두 개가 있더라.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5-1번 다음 수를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내라. 루트 64다. 루트 64라는 것은 루트 8, 8에 64니까 8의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루트 안에 제곱이면 얘가 근호 루트를 안 쓰고 그냥 8이라고 써도 괜찮다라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100이다. 그럼 마이너스 루트 100이라는 것은 10의 제곱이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얘 10의 제곱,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 이 10이 밖으로 그냥 루트 밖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5-2번 다음 수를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내라. 루트를 쓰지 않고 나타내라는 거죠. 그러면 이것은 루트 25분의 1이라는 것은 5분의 1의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 얘는 그냥 5분의 1 루트 밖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두 번째도 이것은 뭐야? 마이너스 루트 또 4, 4, 16이니까 0.4의 제곱이 되는 거죠. 0.4의 제곱. 0.4의 제곱이니까 제곱이 있으니까 요 0.4가 밖으로 나올 수가 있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냥 마이너스 그대로 써주고 요건 0.4다. 제곱이 있으면 밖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